요새 전세 사기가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. 특히 원룸이나 다세대 주택은 한 가구로 등기가 되어 있어서 권리 분석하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다가구 주택은 한 집에 여러 세대가 각각 거주하기 때문에 새롭게 다가구 주택에 전세를 들어가려 할 때는 주의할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다가구 주택의 현재 시세와 전세 시세를 파악해야 됩니다. 공인중개사 세 군데 네 군데 정도를 가셔가지고 평균가로 산정하거나 네이버나 중개 플랫폼에 들어가서 확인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 다가구 주택의 총 가구수와 등기를 띄어서 근저당권 금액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세 번째는 다가구 주택의 현재 시세가 부채 총액의 60%를 넘지 않아야 됩니다. 총 가구수의 전세 보증금은 집주인이 말해주지 않으면 자세하게 얼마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. 자, 이때는 대략적으로 금액을 산정해야 됩니다. 만약에 가구수가 총 5가구라면 한 가구당 그 지역의 대략적인 전세 금액이 1억이라면 총 가구수의 전세 금액을 5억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. 이럴 때 다가구 주택의 현재 시세가 10억이라면 이 집은 전세가 들어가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전세 금액이 5억 정도인데 매매가가 7억밖에 안 된다. 그러면 위험하겠죠. 아니면 그 집에 다른 세입자를 만나서 대략적으로 전세가가 얼마인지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 하기는 쉽지가 않겠죠. 자, 네 번째, 그 지역 중개업소 세네 곳을 방문해서 면담을 해보고 믿을 만한 중개업소에서 다가구 주택을 잘 아는 중개업소에다가 탐문을 해서 집주인의 상황과 그 집의 내력을 파악해야 됩니다. 자, 다섯 번째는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을 해야 됩니다. 자, 여섯 번째는 전세권 설정이 가능하면 전세권 설정을 등기를 하는 방법인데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야 되겠죠. 하지만 임대인이 동의를 잘 안 해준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자, 위의 것들이 다 불안하다 이렇게 했을 때는 전세를 들어가기보다는 반전세를 들어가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계약을 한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죠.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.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안 해두면 이 집이 경매에 넘어갔을 때 최우선 변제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전입신고 확정일자는 반드시 받아두셔야 되겠습니다. 자, 내가 피눈물 흘리면서 모아놓은 전세 보증금 반드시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